나는 고기를 잡으러 가네 하고 베드로가 말합니다. 다른 제자들도 우리도 함께 가겠소 하고 따라 나섭니다. 그렇게 일곱 제자가 물고기를 잡으러 갑니다. 스승과 함께한 삼 년의 시간을 뒤로하고 그들의 옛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그날 밤 배에 올라 그물을 던집니다. 그러나 아무것도 잡지 못합니다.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그물을 던지고 빈 그물을 끌어올리며 스승이 생각납니다. 자연스럽게 떠오른 기억입니다. 기억은 살아 움직이는 생명체와 같은 것이지요. 헛그물질 속에서 그분과 함께했던 시간과 일들이 손에 잡힐 듯이 떠오릅니다. 그분을 잊으려고 떠나왔지만 잊을 수 없는 그분과의 시간들. 칠흑같이 어두운 밤, 그 밤에 그물을 던지며 그분이 계셨으면, 그분의 도움이, 그분의 인도하심이 필요하다는 것을 깊이 깨닫습니다. 그분 없이는 물고기 한 마리 잡을 수도 없고 수확이 없다는 것을 그들은 깨닫습니다. 그렇게 그 밤이 지나고 새벽이 밝아왔습니다. 헛수고와 절망의 잿빛 아침에 예수님께서 그들 앞에 나타나십니다. 물가에 서 계셨지만 제자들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얘들아, 뭘 좀 잡았느냐? 하고 물으십니다. 일곱 제자가 대답합니다. 못 잡았습니다. 이 대답은 우리는 당신 없이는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잘할 수 없으며 당신의 빛 없이는 아무것도 보지 못한다고 하면서 도움을 청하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절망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물을 배 오른쪽에 던져라. 그러면 물고기가 잡힐 것이다. 그래서 그물을 던졌더니 그물을 끌어올릴 수 없을 만큼 많은 물고기가 잡혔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던 제자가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주님이십니다. 주님이시란 말을 듣자 베드로가 겉옷을 두르고 물속으로 뛰어듭니다. 그리고 눈물을 흘리며 헤엄쳐서 주님께로 갑니다. 주님을 모른다고 했고 주님을 떠나 다시 고기를 잡으러 왔지만 그런 것은 다 잊고 그분에 대한 사랑만으로 헤엄쳐서 울면서 그분께 다가갑니다. 그냥 그분이 거기에 계시다는 그 사실만 생각하고 감격하면서 그분 앞에 나아갑니다. 성격도 급하고 즉흥적이고 잘못도 하고 결점이 많은 베드로입니다. 깨끗하고 깔끔하고 까칠하고 스마트한 베드로가 아닙니다. 흠이 있는 베드로입니다. 베드로의 나약함이 우리에게 위로가 됩니다. 우리의 나약함, 우리의 결점이 주님을 따르는데 장애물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의 첫 번째 교황님이신 베드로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때문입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당신께 그렇게 헤엄쳐오는 베드로를 바라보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와서 아침을 먹어라. 예수님께서 다가와 빵을 집어주셨다. 생선도 집어주셨다. 여기서 묘사되는 것이 바로 성체성사입니다. 성찬례이죠. 성찬례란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시는 것입니다. 함께 식사하시려고 호숫가 저편에서 우리에게 오시는 겁니다. 밤새도록 헛일을 하고 배에서 내린 제자들은 암담한 삶에서 겨우 빠져나오는 우리 자신을 상징합니다.
한 주일 일상의 삶에서 허탕치고 지치고 실망한 우리를 위해 그분이 아침상을 차리십니다. 그리고 와서 먹어라 하십니다. 주일의 미사는 어떤 의미에서 이런 뜻이 아닐까요? 티베리아 호숫가에서 밤새 허탕을 치고 실망하고 배가 고픈 그들을 위해 예수님께서 준비하신 아침 식사 같은 것 말입니다. 제자들의 아침 식사하시는 모습을 그분이 사랑스러운 눈길로 바라보십니다. 따뜻한 말씀도 건네주십니다. 오늘 여러분의 손에 사제가 성체를 모셔줄 때 티베리아 호숫가에서 와서 아침을 먹어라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평화를 빕니다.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주님께서 내 안에 사시도다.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주님께서 내 안에 사시도다. 이제 내가 주를 찬양하리요. 세상 어디라도 나아가리라. 사랑하는 이름 예수 그리스도 주님께서 내 안에 사시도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받으옵소서.